좋은 꿈 꿨냐? 너 정도면 1차 가볍지? 왜 그래? 야, 도찬아!
It can't be too new, or they won't know who. We want to change the name.
사인을 어디에 받아야 되나?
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건가요?
여기에 새로 건물들이 들어설 거예요. 저 도시 외곽에 있는 빈민촌들 하나씩 철거해서 새로 정비하기로 했거든. 정부에서.
여기가 철거되나요? 모두?
네, 이 마을 싹.
그러면 여기에 살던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가죠?
그거야 나도 모르지. 그건 각자 알아서 찾아야지. 보상금은 나올 테니까.
얼마나?
얼마 안 돼. 그래도 뭐 어쩌겠어. 여기가 원래 이 사람들 땅도 아니고.
누구 땅인데요, 그럼?
이번에 건설회사에서 싹 다 매입했어요.